몽골 동들의 몽골 팟빵 시작합니다.
유쾌한 토크.
안녕하세요. 이현상입니다.
안녕하세요. 정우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뭐 특별한 날이십니까?
아니요, 특별한 건 않은데.
오늘 아주 뭐 지난주와 다르게 아주 깔끔하게 정장을 입으시고 넥타이 색도 아주 화려합니다.
넥타이도 그렇지만 오늘 그 귀한 얘기를 해주실 분이 있어서 한번 옷을 이렇게 입어봤습니다. 뭐 오늘 회장님도 아주 넥타이가 아주 튀는데.
네. <laughs> 아니, 저야 뭐 늘 매든 거고요. 자, 오늘 아주 특별한 손님을 또 한번 모셨습니다.
네.
예. 한국에서 한 15년이나 이렇게 공부도 하고 돌아온 아주 재원인데요. 자, 본인 소개를 직접 좀 해주시겠습니까?
이화여자대학교 정책학을 졸업하고 이제 대한민국 국회에서 인턴을 하다가 이제 한문교류 네트워크라는 청년교류 단체를 또 운영하고 있는 대표 오랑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방송 전에 그 석사 논문을 이화여자대학원 걸 봤는데 공공정책학을 하셨더라고요.
네. 네. 네, 네. 공공정책학을 했습니다.
특별히 그걸 하시게 된 이유가 있으신가요?
아, 네. 저는 15년 전에 이제 한국으로 갈 이유는 몽골에서 수술 한 번 했는데 그게 이제 실패가 돼가지고 한국에서 받게 됐어요. 그래서 중학교를 이제 본의 아니게 다니게 되고, 네, 중학교를 한국에서 다녔어요.
한국에서 다녔고
저보고 일본 사람이냐고 <laughs> 그리고 막 중국 사람이냐고 저 몽골이라고 하면 이제 다 모르더라고요. 그래서 어디에 있는지도 모르고 그때부터 이제 제가 한문 교류 관계의 다리가 될 수 있는 사람이 되겠다. 외교관이라는 꿈을 가지고 다시 한양대학교 정치외교학과를 유학을 준비를 해서 가게 됐습니다.
몽골의 정치나 한국의 정치를 많이 공부를 해서 접목을 시킨다는 그런 그 꿈이 아주 대단히 야멸차신 것 같습니다.
아니, 근데 보통 우리 유학을 가면 몽골 학생들이 대부분은 한국어 학과를 지망하는 학생들이 많은데, 예, 근데 어떻게 특이하게 또 정치 외교학을 전공했네요?
네. 네. 네, 처음에는 되게 어려웠어요. 그리고 이제 공부하는데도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도 이게 처음에 1학년 때 좀 힘들었지만 더 이제 2, 3학년 되니까 더 재밌어지고 그리고 한국 정치 문화에 대해서도 더 깊이 있게 배우고 싶어 했고 그래서 그런지 이제 이화여자대학교에서는 그러면 정책 결정자들이 어떤 정책을 만들어야 국가가 발전할 수 있는가를 배우고 싶어서 더 깊이 공부하게 됐어요.
음,
오랑것이 그 경력을 보니까 한국에 국회의원의 그 보좌관을 했던 것 같은데,
아, 저 비서요. <laughs> 인턴이요.
아, 비서를.
네.
어느 분 비서를 하셨나요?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김영주 의원실에서 네, 인턴을 하게 됐습니다.
김영주 의원이. 그 전에 그분이 고용노동부 장관인가 하셨던 것 같은데,
음,
네, 네.
그때 하셨어요? 국회의원 하실 때 하셨어요?
국회의원 했을 때요.
아,
네.
국회에서 인턴을 하셨군요.
네.
음,
그럼 많이 배웠겠네.
네, 이제 저는 한국의 그 정치 문화라든지 선거 문화에 대해서도 배우고 싶었고, 다른 점이 뭐냐면, 한국 선거가 되게 엔터테인먼트하게 운동을 하잖아요. 선거 운동을 할 때 막 춤을 추고 노래도 부르고,
네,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정치라는 거를 사람들이 꺼리하지 않고 오히려 이제 청년들이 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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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즐기면서 정치 참가라든지 선거 운동을 하는 게 이게 왜 이렇게 하는 건지라는 의문감도 들었고, 뭐가 이렇게 되는 건지라고 더 배우고 싶었고.
즐기죠. 어,
그럼 몽골에 오셔서는 지금 정치에 관여된 일을 하고 있습니까?
저는 온 지 얼마 안 됐어요.
예.
5월 달에 왔는데 그 코로나 시국에 와가지고 막 격리 생활을 <laughs> 오래 해가지고 한국은 여름 휴가를 한 5일이나 일주일 동안 가잖아요.
음, 예.
근데 몽골은 한 2달이나 3개월 정도
그렇죠.
그렇죠.
가더라고요.
예.
그래서 아, 딱 5월에 와서 아, 뭔가 해야겠다, 활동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휴가 시즌이라고 다 시골 가가지고
휴가 시즌이. 아,
네.
이제야 좀 사람들이 움직이게 되고 여러 가지 제안이 들어왔는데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우선 제가 정치학을 공부하셨다니까 다른 분들보다 이제 관심이 더 많으실 거 아니에요? 정치에 대해서. 몽골의 정치제도.
네.
그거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소개 좀 해주세요. 우리 대한민국과는 어떻게 다른지.
아, 네. 네, 네. 한국과는 좀 다른 게 좀 있더라고요.
네.
이게 뭐냐면 한국은 이제 대통령제를 가지고 있잖아요.
예, 대통령 중심제.
대통령이 예, 다 대통령 중심제를 가지고 있는데 이제 몽골은 반대로 내각을 총리가 구성할 수 있고 이제 총리가 더 힘이 강하다는 뜻이고요.
음,
아, 대통령은 이제 국가, 국방부, 그리고 사법부 이런 부를 이제 담당을 하고 있고 제도적으로 좀 다릅니다.
외교, 국방, 사법 이 부분은 이제 대통령께서 맡는 거고 나머지 이제 내정은 이제 총리 중심으로 하는 이런 제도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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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지금 대통령이 바뀌셨죠? 새로.
네, 얼마 전에 대통령 선거가 몽골에서 이루어져가지고 대통령이 바뀌었어요.
집권당이 어딘가요?
지금 인민당이라고 있는데요. 한국에서는 이제 더불어민주당과 이제 지금은 이제 국민의당이라는,
국민의힘.
국민의힘.
야, 국민의힘이라는 커다란 그 두 당이 있으면 몽골에서는 인민당과 민주당이라고 두 개의 당이 있고요. 지금 정권을 잡고 있는 당이 인민당이에요.
네.
그 전에 대통령은 민주당에서 했었죠.
민주당이었어요.
아, 그럼 정권이 바뀐 거네요?
네. 이제 대통령이 바뀌었고 정권은 이제 2016년 때 바뀌었어요.
대통령이 바뀌었. 아, 2016.
예, 지금 이제 의석수 차이가 많이 나잖아요.
네. 네.
우리가 이제 한국은 이제 의석수가 300석인데 여기 몽골은 지금 76석이죠.
네. 76.
예.
네, 네.
근데 지금 의석 비율이 어느 정도 되는지 아세요?
95% 정도가 인민당
인민당
네.
차지하고 있고, 네.
예.
다수당이네요.
다수당이죠. 네.
그러면 어디 아무튼 정당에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정치를 하려면?
잘 모르겠지만 잘 고민하고 <laughs> 있습니다. 네.
아, 네. 여기 오셔가지고 뭐 단체를 이끌고 계신 것 같은데, 네.
네. 아, 네. 2013년에 이제 한문 교류 네트워크 렛츠코몽이라는 청년단체를 이제 활동을 하게 됐는데요.
렛츠 코몽.
네, 렛츠코몽이요.
네네.
저 방학 때마다 사실은 이제 몽골에 왔는데 그 한국 청년들이 돈을 주고 자원봉사 활동을 하는 거예요. 나무 심으러 왔던 거예요.
몽골에.
네, 몽골에 한국
그렇죠.
네.
친구들이 네, 많이 오더라고요.
많이 오죠, 지금.
그래서 이거를 제가 보면서 이분들은 몽골에 와서 사막화 방지를 위해서 나무 심으러 왔는데 왜 몽골 학생들은 참여를 안 했을까? 이게 몽골에 남을 거라서 몽골을 위해서 하는 건데 라고 시작을 해서 2013년부터 이제 그 나무 심기 자원봉사 활동을 제가 통역을 그 재능 기부를 해서 같이 다니게 되면서 이런 환경 문제에 대한 관심을 가지게 됐어요.
음, 음, 네.
그래서 이제 울란출로트라는 쓰레기 마을도 알게 되고 거기서 이제 한국에 있는 몽골 청년들과 한국 청년들과 함께 프로젝트를 운영을 하고 그리고 지금도 이제 재사용 나눔 가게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렛츠 코몽이라고 제가 잠깐 그 브로셔를 보니까 프로젝트가 많더라고요.
아, 네. 한 제가 6년 전에 그 렛츠코몽 이게 자원봉사 활동하는 친구들이랑 같이 제일 줄 수 있는 게 뭐냐면 옷을 먼저 이제 거기 울란출로트라는 쓰레기 마을이 있다는 거를 알게 되고 거기에다 기부를 했어요. 근데 기부를 했는데 아, 우리가 주는 이 옷이라는 게 진정한 기부가 아니구나. 기부를 할 때 옷이라든지 돈을 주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이 일자리가 있으면 그 지방에 먹고 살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그러면 일자리를 같이 창출하면서 할 수 있는 프로젝트가 뭐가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다가 서울에 가서 아름다운 가게를 방문했어요.
아, 예, 한국에는 아름다운 가게가 많이
어,
네, 네.
있죠. 재활용.
네, 재활용. 이미 거기서 학생들은 자원봉사를 하고 있고, 그리고 뭐 한국 사람들도 많이 이용을 하고 있고, 그러면 우리가 그 쓰레기 마을에다가 필요 없는 옷을 이렇게 주거나 버리는 대신에 이거를 환경을 살리면서 재사용을 하자라고 생각해서 프로젝트 계획서를 쓰고 티셔츠 팔고 공연도 하고 여러 가지 가게 운영비를 마련하고 몽골에다가 3년 전에 이제 드림라이트, 꿈의 길이라는 빛이라는 이제
음,
드림 라이트.
재사용하는 네, 근데 그거를 통해서 그 한 미혼모 및 장애인 일자리 창출을 해서 이것도 제가 한국에서 그 보면서 유학을
음,
배운 걸.
하면서 배운 롤모델.
아름다운 가게가 지금 몇 개나 있나요?
현재 하나 있습니다.
한 개 있어요.
하나, 어디에 있어요, 지금?
네. 몽골에서 그 덜란봇 가는 길에 32 다리길하고 있는데 거기 가는 길에 있어요.
네네. 네, 잘 되나요?
처음에는 몽골 사람들이 반대를 많이 했어요.
네.
이거 몽골에는 안 된다. 왜 안 되냐고 했더니 사람들이 대부분 한 90%가 몽골은 불교 국가이고 몽골 사람들은 헌 옷을 안 입는다.
음,
그리고 몽골은 남자의 모자라든지 남자의 벨트를 위에다가 모셔야 되고
음, 음,
그렇죠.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안 된다라고 했었는데 우리는 아니다. 이거는 선진국인 한국에서도 지금 잘 운영이 되고 있고 이거는 환경에 따라 제일 큰 도움이 줄 수가 있다.
음,
우리는 환경을 이제부터 이제 지켜야 된다라는 시작을 했어요.
네.
근데 3년째인데 아직은 문을 닫지 않고 <laughs> 운영은 그냥 하고 있고 아직은 이익은 엄청 보지는 않았지만 한 명은 고용을 하고 있고 근데 이게 몽골의 기부 문화 확산 인식 변화에 대한 큰 도움이 됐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어, 어, 네.
그 재활용하는 recycle 되는 것들은 한국에서 가져오나요?
한국에 살고 있는 몽골 사람들도 저희한테 옷을 보내주는 것도 있고요. 아, 여기 있는 분들도 기부해주는 것도 있고요.
아,
네.
음,
저기 그 오랑거 씨가 그 프로젝트 중에서 하나가 뭐 지금 청년이시지만 청년 문화가 이렇게 교류되는 것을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갖고 있더라고요.
네.
특별히 한국에 있는 사람들이 몽골 청년들이 여기를 오야 된다는 그런 이유가 혹시 있나요? 어떤 이유가 있나요?
몽골이에요.
네, 잘 안 올 것 같아요, 저는.
이제 <laughs> 다행히 그럴 것 같아요.
왜냐면 몽골에 오면은 지금 뭐 일할 것도 없고 별로 회사도 없는데 여기 와서 안 할 것 같은데 두렵죠.
네. 두렵죠, 약간. 네. 대학생 졸업생들 같은 경우는 너무 좋은 환경을 살다가 이제 몽골에 왔는데 적은 월급을 받을까 봐, 아니면 이게 잘 사회 적응이 잘 안 될까 봐, 그리고 이제 이주 노동자들도 있잖아요.
음,
그분들도 이제 와야 되는데, 아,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전공을 살려서 취업을 할 수가 있을까? 아니면 내가 지금 벌었던 이 돈으로 사업을 과연 할 수가 있을까라는 이제 고민에 빠지게 되고 결정을 못 내릴 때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문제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가지게 돼서 논문을 좀 쓰게 됐어요. 이화여자대학교에 다닐 때 재한몽골 이주노동자의 몽골 효과적인 몽골 귀환을 위한 재통합 정책이라는 거예요.
다시 한 번만.
어.
재한몽골, 네, 이주 노동자의 효과적인 귀환을 위한 귀환, 재통합 정책의 필요성이요.
제한 몽골. 아, 귀환을 위한.
그건 뭐 국가 사업이네요.
그거 되게 무거운데.
<laughs> 국가가 해야 되는 일이에요.
국가가 해야 될 일이야.
네. <laughs> 국가가 뭐를 해야 되냐면요. 해외에 이주하고 있는 몽골 자국민들을 그 국가 경제, 우리는 지금 발전을 하고 있는 국가잖아요.
네.
그러면 경제 발전에 기여할 수 있도록 그분들을 그 따로 프로그램이라든지 정책을 만들어서 적응할 수 있도록 그런 정책이 필요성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재통합 정책이에요. 어떻게 달라질 수가 있으면요. 그 이미 필리핀이나 이주 국가를 많이 보내는 국가에다가 이런 게가 되게 많대요.
어.
예, 연구를 또 해보니까. 그러면 이게 불법 체류자들도 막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다시 그 몽골에 와서 취업을 할 수 있는 이게 백그라운드를 댈 수가 있다고 하죠. 그
근데 원래 여기 일자리가 적기 때문에 저 외국으로 나가서 대부분 돈 벌러 나간 거 아니에요?
일자리가 없는 게 아니라 있어요.
어, 그래요.
신문을 보면 한 12면이라든지 6면을 다 일자리 구한다는 게가 있어요.
네.
음.
잘 안 하려고 해요.
음.
왜냐하면 월급이 적으니까. 또 몽골은 다 수입이잖아요. 그 지금 먹고 살 수 있는 환경 활동에다가 그 월급으로 먹고 살 수가 없기 때문에 나가려고 하는 거.
네, 우리는 과거에 사실은 사장이 퇴근 안 하면 우리 퇴근 못 하고, 뭐 또 일이 남아 있으면 우리 한국 기업들은 그 일이 끝날 때까지 밤 10시까지든 뭐 진짜 새벽 1시까지든 그 일을 마무리하고 퇴근하고, 몽골에서는 그 어떤 생활 수준에 비하면 이런 부분은 또 굉장히 또 그 노동법이라는 게 시간 정확하게 지켜야 되고 또 벌써부터 이렇게 막 힘든 일 안 하려고 그러고 하는 것 때문에 그래서 저는 경제 성장이 좀 더딘 건 아닐까.
음,
그런 정책이나 아이디어를 오랑거 씨가 이제 배웠던 걸 기준으로 해서 이제 정부나 이쪽에 대해서 많은 정책을 좀 내주면은 실제로 피부에 닿는 정책들이 만들어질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오랑거 씨 일일 것 같아요, 앞으로.
충분히 가능할 것 같은데.
네. 이게 실질적인 이건 느꼈던 이주노동자 출신들, 그리고 여기에 관련된 그 관계 부처, 그 관계 사람들까지 함께 이 문제에 대해서 토론을 하고, 문제점을 우선순위를 정해서 그 노동사회복지부 장관회가 보고하자고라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참 좋으네요. 민주주의가 시작된 게 지금 30년 정도 됐는데 배운 것이 한 두 가지 정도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꼭 한국에서 배워야 될 것이. 첫 번째는 뭐 선거 문화, 또 두 번째는
네, 선거 문화, 투명한 선거가 이루어져야 국민을 위한 좋은 정치인이 나갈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예,
그리고 두 번째는 청년들의 정치 참여, 그리고 네, 이거를 이제 저는 촛불 시위를 보면서 느꼈습니다.
정치 참여. 아, 거기 있을 때 촛불 시위를 했었죠.
네, 거기 현장에도 가봤습니다.
아, 어,
참여했습니까? 무슨 생각으로 참여를 했어요?
교수님께서 이런 거는 역사적인 일에 남는다고 해서 한번 가보시라고 해서 저희 같이 다니는 학교 친구들끼리 가서 참여했습니다.
어, 촛불 들었어요?
그렇습니다.
어,
<laughs> 첫 번째가 자발적으로 청년들이 뭔가 자기의 선택하는 사람이 잘못했다는 거를 인식을 하고 이게 목소리를 내고 있는 것에 대한 저는 대단하다고 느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누구나 조직을 이루어서 거기에 이거 화해하라라고 하는 게 아니라 앞으로의 자기 가족들의 미래를과 나의 미래를 위해서 거기에 서 있는 거에 대해서 자랑스럽게 느꼈습니다.
지금 이 시점에서 그때 그 시위에 참석한 것이 잘했다고 생각합니까? 아니면 뭐 잘못됐다고 생각합니까? 나 그거 듣고 싶네요.
<laughs> 어려운 질문이네요.
아니 뭐 보고 느끼신 대로.
그거는 이제 한국 국민들이 판단을 해서 선거 때 결과를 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굉장히 어렵네요.
<laughs> 아주 적합한 뭐 대답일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왜냐면 진짜 뭐 선거가 말해주는 거니까 몽골 청년들이 이제 그 많이 이제 변화하고 있다 이런 말씀도 하시고 그랬는데 뭐 10년 전으로 되돌아갔을 때 그때 상황과 지금 요즘의 젊은이들은 어떤 그 차이점이 있는지.
네. 네. 제가 봤을 때는요, 개방적이에요.
네.
청년들이 뭔가를 받아들일 때, 네, 몽골 청년들이 다 솔직해졌고요.
몽골?
이게 자기의 주장을 강하게 낼 수 있는 것이 또 인식 변화, 이게 변화됐고, 그리고 이게 한국 문화의 영향을 또 많이 이제 받아서 그런지 한국 음식이라든지 한국에 대한 태도가 훨씬 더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 이거 한국에서 뭔가를 배우고 여기다가 실현해야겠다라는 그 의도가 더 강해졌다고 보고 있어요.
코로나 확진된 이제 출산하 있는 엄마가 이제 병원에서 옷을 안 걸쳐 입고 슬리퍼를 신고 그 다른 병원으로 이동하는 사이에 사진이 언론에 찍혀가지고 벌어지는 일인데 환자복만.
환자복만 입고 있었죠.
네.
나는 그거 갖고 총리가 그만두지 않을까 했는데 정말 총리가 그만뒀더라고요.
네, 글쎄, 뭐 저도 뉴스를 통해서 그 영상을 봤습니다.
네, 네,
환자복만 입고 외투도 없이
네네네.
네,
슬리퍼 차림으로 그냥 한겨울에 그 이동하는 그 장면 때문에 그때 이제 젊은이들이
네,
시위하고 데모하고 그랬었죠.
시위하고 분노해서 막 그랬던 건데, 근데 그 일로 그때 총리가 사임을 했고,
네, 네,
그랬을 것 같아요. 저도 그렇게 들었어요.
뭐 보건복지부 장관이 뭐 사임을 하게 되는 이런 큰 사건이 있었는데,
네. 대부분 정치 시위가 투쟁적이고 그리고 누구의 이게 조직을 만들어서 시위의 비용을 들여서 시위를 만드는 그런 형태였다면 이제 몽골 시위 문화가 점점 바꿔지고 있다고 보고 자발적으로 청년들이 직접 거기에 대한 분노를 느껴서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 지금 코로나 사태가 어려운 상태인다 우리 국가는 라는 자발적으로 다들 추운 날에 국회의사당 앞에서 시위를 벌였죠.
자발적으로. 어. 그런 메시지가 정부에 다 전달이 돼서 뭐 장관도 또 총리도 둘 다 다 그냥 다 옷을 벗어버렸어요.
네,
그래서 야, 몽골이 참 독특하다. 그런 것들이 가능하다라는 게 이제 정치가 발전되고 사회가 이제 점점 발전되고 있다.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저도.
네.
한국에서 선진 정치를 배웠고 거기에서 이제 그 많이 느꼈는데 여기다 접목시켜야 될 게 많다 그랬는데 꼭 하고 싶은 접목시켜야 될 게 어떤 거라고 생각해요?
네.
가장 최우선이.
나비 효과라고 있잖아요.
네.
조그만 일들을 통해서 큰 효과를 볼 수 있듯이 이게 조그만 노력들이 하나하나 모아서 큰 변화를 일으킬 수 있다고 보고 있어서 민간 교류라든지 이런 거를 통해서 많은 변화가 일어나지 않을까, 일어났으면 좋겠고, 이게 많은 어려움이 있겠지만 도전하는 자세가 몽골 청년들한테 필요하지 않을까
그렇죠.
그렇죠.
생각합니다.
아주 훌륭한 정치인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또 몇 년 안에 또 무슨 국회의원하고 장관 한다고 그럴지도 모르 젊은 사람들 요새 장관도 하고 국회의원 많이 하잖아요.
아닙니다.
할 나이가 됐는데요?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할 나이 되게 뭐 충분할 것 같은데 이제 시간만 지나면은
나이는 됐는데.
국가가 필요로 하면.
네. 하여튼 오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교수님, 뭐 한 몇 년 후에는 또 여기 직책이 붙은
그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장관이 될지 아니면 무슨 뭐 어디 정부 요직의 국장이 될지 그런 직함으로 이 자리에 한번 다시 모시는 걸로 하고 오늘 여기서 저 팟빵 맞춰야 되겠습니다.
그렇죠. 예. 아주 뭐 저는 굉장히 유익했던 시간 같습니다.
네. 네.
저기 우리 몽골 팟빵 한번 보여줘.
네.
몽골.
팟빵!